네, 십이월 십삼일 수요일 저녁 열한 시 일 분입니다. 아, 오늘 원래 수요일이라서 전체 공개 영상을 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걸 좀 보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서 오늘 전체 공개 영상은 총 두 개, 이번 지수 영상이랑 다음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비엠, 뭐 기존에 계속 보던 내용에서 이어져 오는 내용들이라서 뭐 그렇게 크게 영상이 길거나 복잡한 내용 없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재미로 들을 수는 없죠. 이걸 어떻게 재미로 들어? 지금 좋지 않은데. 그 썸네일 보셨죠? 네, 샹. 나도 안타깝다. 일단 우리가 그 채널에 지금 처음 들어오셔서 이번 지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 어제 영상, 그저께 지수 영상을 보시는 게 나을 거예요. 네, 이게 지금 기존에 연속성 있게 그 영상을 보실 수 있도록, 지수 영상에 한해서는 어, 연속성 있게 보실 수 있도록 어, 쭉 보시던 분들이 보셔야지 뭐 바로바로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냥 간단한 내용이니까 어, 채널에 처음 들어오셔서 지수 영상을 보시는 분은 어제 영상, 그저께 지수 영상을 보시고, 그래도 조금 설명을 하자면 일단 각도가 중요해요. 모든 차트. 무조건 좋은 차트는 내려오는 각도보다 올라가는 각도가 급해야 돼요. 이건 뭐 거의 그 차트에서는 자연 법칙에 해당할 만큼 네, 뭐 이견이 없는 당연한 내용이고, 어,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이런 차트들은 여기를 넘으려면 한번 쉬었다가 이렇게 가든지, 아니면 그냥 다이렉트로 가려면 어떻게 중간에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계속 써야 돼요. 이건 이제 기본이죠. 따블맨, 난 이런 얘기 처음 들었는데? 그건 이제 너만 모르는 거니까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코스닥 먼저 볼까요? 네, 음, 코스닥을 보면 코스닥이 어때요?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죠? 이 모양이 왜 중요하냐면 꼭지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나와야 돼요. 돌파한다는 생각은 애당초 버리고 돌파하면 다시 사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상장한 이래 가장 높은 곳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얘는 무조건 소위 말하는 끝 모양이죠. 네, 끝 모양. 나는 못 가. 뭐 이런 모양이기 때문에 어, 근데 이건 지금 이제 하단부에서 나왔기 때문에 끝 모양이라고는 볼 수 없고, 일단 각도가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그래, 여기를 넘으려면 쉴 새 없이 양봉으로만 써야 돼요. 넘을 동안엔. 중간에 음봉이 끼어 있으면 못 넘는 거예요. 그리고 최소한 빵, 빵, 빵으로 돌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어, 이 코스닥을 이때부터, 이때부터죠. 십일월 삼십일, 지난달 삼십일부터 자, 이제부터는 여기를 넘게 되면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써야 돼요. 그랬는데 어떻게 됐어요? 한번 쉬었어요. 오, 쉬었다 가는 건가? 이런 정신승리를 하면서 지켜봤지만 일단 어제, 어제죠. 우리가 나스닥 그 돌파하기를 바라면서 어제 얘가 못 넘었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계속 양양양양양양 이렇게 돌파가 돼야 돼요. 그렇게 안 되면 네, 그래서 지금 자꾸 신규 종목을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면 들어갔으면 줄 때 조금이라도 수익을 줄 때 먹고 나와야 돼. 왜냐하면 지수가, 아니, 물론 코스닥, 코스피가 떨어지니까 개별 종목이 떨어지는 건 아니죠. 네, 코스닥에 있는 종목들이 떨어지니까 지수가 떨어지는 거고, 코스피에 있는 종목들이 떨어지니까 지수가 떨어지는 거라서 지수가 떨어지니까 종목이 떨어진다. 이제 P면 Q이다. 이렇게는 이제 성립이 안 되지만, 일단 지수의 모양이 상승보다는 하락 쪽으로 맞춰져 있으면 내가 지금 관심 있게 보는 종목이 어, 평소보다 훨씬 그 방망이를 짧게 잡고 줄 때 먹고 나와야 되겠고, 어, 왠지 갈 것 같은 종목은 못 갈 가능성이 훨씬 많다. 일단 코스닥이 오늘 이렇게 음봉이 빵 내려왔기 때문에 이게 내일 장대 양봉으로 쏘지 않는 이상, 네, 이번에 한번 쉬었다 가야 돼요. 또 뭘, 뭘 양봉으로 쏴. 오늘 음봉인데. 아, 내일부터, 내일부터 양양양 이렇게 빵빵빵 양봉 세 개. 어, 그렇죠. 내일부터 양봉, 양봉, 양봉 이렇게 돌파하면 돼, 상관없지. 그지? 그건 이제 내일 양봉 붙으면 내일 저녁에 또 얘기하면 돼요. 그죠? 네. 코스피? 응, 코스피도 일단 항상 우리가 왜 언덕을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언덕은 일종의 저항선이라서 그 저항선을 뚫고 돌파를 하려면 깨작깨작 깨작깨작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그렇죠? 빵 하고 올라가야 돼요. 아니면 양, 양, 양 이렇게. 근데 얘도 코스피가 어제 양봉이 나왔지만 우리가 별로 좋게 보지 않은 이유가 이렇게 깨작깨작 깨작깨작 가는 아이들은 가짜 돌파일, 슈도 돌파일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오늘 음봉으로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이 아이도 어 이렇게 상승할 거라고는 지금 현재로서는 전혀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하라고? 그래, 개별 종목을 지금 매수할 만한 종목들이 있으면 줄 때 먹고 나오고, 네, 평소와는 어 조금 상승량을 상승할 만큼의 그 퍼센테이지를 좀 줄여야 되겠죠. 그지? 아이, 따블맨, 너 하루 만에 말이 바뀐 것 같아. 무슨 말이 바뀌어요? 네가 어제 저녁에 그랬잖아. 뭐라 그랬는데요? 나스닥이, 음? 여기 나스닥은 괜찮다며? 네, 나스닥은 괜찮죠. 왜냐면 세 번 하락했고 지금 현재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급하기 때문에 이게 일봉으로 보면 각도가 잘 안 보이시죠? 주봉으로 보면 음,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지, 지지난주까지 괜찮아서 이렇게 한번 쉬었다 가기를 바랬는데 얘도 그냥 중간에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돌파하면 돌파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스닥이 어제 새벽에 우리가 나스닥 이거 돌파하길 계속 바랬잖아요. 그지? 예. 그래서 나스닥이 어제 돌파를 하긴 했어요. 근데 뭐 아주 살포시, 네, 수줍게 살짝 돌파를 했는데, 근데 뭘 말이 바뀌어? 아니 따블맨, 네가 나스닥이 돌파되면 코스피 코스닥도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며. 네. 근데 돌파 못했잖아. 아니 나스닥이 희한하네 진짜. 나스닥이 돌파를 하면 우리 장에도 좋은 영향을 끼친다는 거지, 나스닥이 돌파됐으니까 무조건 코스피 코스닥도 간다, 이건 아니에요. 네.
강남 구민이면 모두 서울 시민이지만 모든 서울 시민이 강남 구민이에요? 아니잖아. 그래. 일단 기본적으로 나스닥이 어느 정도 모양을 갖춰주고 상승하면 그에 편승해서 우리도 좀 더 좋은 방향의 지수를 예견할 수 있겠지만 지금 오늘은 나스닥이 어제 모양을 돌파했다 하더라도 우리 모양이 오늘 양봉이 안 나왔기 때문에 각도가 늘어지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잖아. 여러분들이 이제 각도에 대한 신뢰감이나 이런 것들이 없으신 분들은 본인이 겪어봐야지 알아요. 예전 차트 같은 거 한번 찾아보세요 라고 해도 아무리 찾아보라 그래도 안 찾아보시고 여러분들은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만 제가 살펴보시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각도가 일단 무조건 올라가는 각도가 급해야 돼요. 올라가는 각도가 급하지 않으면 요거 언제 한번 전체 공개 영상에서 그런 종목들이나 그런 모양들을 가지고 교육 영상을 하나 만들죠 뭐. 네, 이번 주말에? 진짜? 뭐 그러든가. 네. 일단 각도가 지금은 늘어졌기 때문에 늘어지면 무조건 안 좋은 거예요. 에이치디 현대 기억나시죠? 케이엠더블유, 비트코인, 네, 뭐 저기 뭐예요? 체인링크, 솔라나, 네, 다 그런 거죠. 코인이던 개별 종목이던 음, 차트로 이루어지는 것들은 무조건 올라가는 각도가 급해야 되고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상태에서는 그 자리를 양봉으로만 돌파하지 못하면 그 아이는 빵 하고 한번 조정을 받아야 돼요. 저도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안타까워요. 근데 뭐 어떻게 보이는 게 그런데. 그치? 네, 오늘 저녁이라도 나스닥이 오늘 이제 조금 있으면 어, 내일 새벽까지 해서 나스닥이 빵 빵 빵 빵 빵 세게 장대 양봉 한 이만한 거, 음, 더 큰 거? 한 이 퍼센트 가까운 양봉을 빵 세우면서 올라가면 좋겠지만 나스닥에 오늘 저녁 재미없을 가능성이 더 높은 이유는 뭐예요? 그래, 어제 양봉이 위에 꼬다리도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양봉이 이렇게 있으면 양봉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올라갈 때 양봉에 꼬다리가 이렇게 좀 있는 게 더 좋은데 이렇게 위에 꼬다리가 요 위에 꼬다리 꼬다리가 없으면 일단 오늘 나스닥이 시총이 조금 그 시초가가 낮아야지 높으면 음봉일 가능성이 훨씬 높아서 일단 지금 오늘 요 캔들 기준으로는 코스피와 코스라, 코스닥의 어, 하락 쪽에 더 무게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네, 이거 말해드리려고. 별로예요? 이어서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비엠 영상 간단하게 보고 어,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또 봬요. 네.